기금.
형님 주둔지 열두 시에 지금 대치 중인데 장관입니다. 한번 보.
그래? <laughs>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이구야. 어, 라오킹 얘들아 아직도 그 이제 좀, 어, 안 깔고 했으면 빨리들 깔아.
똑똑똑 후끈하네님 열 개 살아있네. 형님 유저들 한번 영토 한가운데 병력 모이라 해서 대화 합장.
음. 아, 오늘 그렇게 할 거예요. 어, 오늘 우리 옆에 있는 그 연맹 오늘 진짜 다 깨부시려고. 개새끼들이 아까 채집하는데 어우 그냥 죽어, 어, 뭐 좀 약간 뭐 죽어서 다시 복귀하고 있더라고. 도저히 안 되겠어. 음, 도저히 안 되겠어. 이 새끼들이 그냥 사람 가만히 있으니까 존나 이게 좀 편하게 보이나 봐. 어, 이웃 사촌으로 봐버려. 어? <laughs> 오늘 그래서 어찌됐든, 음, 좀 이렇게 해서 성지도 하나 이제 어떻게 조금, 어, 먹고 깃발도 좀 많이 꽂고 옆에 있는 길드 진짜 불바다 만들 거예요. 응?
라이즈오브킹덤즈 지금 다운로드.
현재 우리 지도가 이제 딱 이래요. 어, 어저께 막 깃발을 잘못 꽂고 그래서 밑에 있는 이제 이쪽은 싹 쳐버리고 위쪽으로 이제 이렇게 점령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위로 많이 올라갔지. 잠깐만, 지금 병사들 많고 뭐 하고 할 때 그냥 아 씨발에 좀 스트레스 받고 하니까, 야 일단 지금 좀 별로 할 일 없고 뭐한 애들 어 나 따라와서 일단 애들 한번 위협 한번 해주고 가자. 일단 요쪽 이제 얘네 이제 동네 가서 요쪽에 있는 새끼들 싹 불바다 한번 만들고 시작하자.
인간 실격방울님 십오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요 에프에이치디 애들 있지? 어? 어, 요 새끼. 음, 어, 싹 나와, 출격해.
십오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하하하하. 출격하는구나. 출격해. 조져, 조져, 조져! 코끼리 밟아버리고. 와, 또 오래 버티네. 여기서 만족하면 안 돼. 다른 새끼들 적진으로 더 들어가. 이 새끼들 근데 나 빼고 아무도 안 온다. 그래, 다 출격 진격하고 있지. 좋았어. 그래. 야, 이 새끼들 먼저 조져. 여기 또, 어, 같이 너 싸우러 오네. 존만한 년들. 넌 뒤졌다. 싸먹어. 싸먹어. <laughs> 바로 사라지러 이거. 야, 안에 막 애들 너 더, 더 조지고 가. 싹 불바다 만들어버려야 돼.
<laughs> 졸라게 런하네. 개새끼. 와, 이쪽에 대군 몰려온다. 가서 지원해줘. 야, 빨리 와, 우리 애들. 어, 이쪽 와서 뒤로 싸먹어. 어, 우리 이거 씨부레 제대로 당하네. 빨리, 빨리, 빨리. 좋아, 좋아. 어? 패배했다, 일단. 야, 이거, 야, 이 새끼들 조져. 빨리 와, 빨리 와. 지코, 그래, 코끼리 밟아버리고. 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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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관광에 어디가, 이 새끼야, 빨리. 일로 와야지. 지금 나 혼자 씨부레 지금 개 다구리 뜨고 있잖아. 빨리 와. 이 새끼들 이거 이렇게 오합지졸로 하면 어떡해. 조져, 코끼리 한 번 더. 그렇지. 어? 야, 아, 이 새끼들 이거 지원이, 아하. 야, 너네 근데 이따구로 싸우면 안 돼. 이 개새끼들 내가 출격하고 하면 다 나오라 그랬지. 어, 일단, 어, 이, 이거, 이거는 빨리 살게요.
라이즈오브킹덤즈 지금 다운로드.
정예 이제 오 단계짜리를 빨리 만들어야 돼. 와, 근데 오 단계까지 가려면 이거 현질 존나 많이 해야겠다. 어? 여기까지 가야 돼. 어? 이게 이렇게 되면은 시불에 그냥 한, 어? 십만 명만 끌고 가더라도 그냥 다 싹 불바다 만들 수 있어. 와, 이 새끼들 제대로 몰려왔다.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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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이 새끼들. 야, 화났다, 얘네. 아이고, 벌집 건드려버렸네. 야, 지금 일단 다른 거 하지 마. 여기서 밀리면 안 돼. 어? 너, 너네 이거 하던 거 멈추고 일단 저기다 전투 병력들은 절로 다 투입해. 알았지? 어? 야, 너네 빨리 뭐 하고 있어, 임마? 빨리 일로 모여서 이거 좀 싸우고들 있어. 나, 없, 나 없어도 이겨야 돼. 어, 아니, 아니, 도와줄 거예요. 근데 지금 잠깐 상황이 어떻게 되나 보고. <laughs> F 뭐였지? 얘네 몇이야? 순위도 없는 새끼들 개 족밥들이네. 어? 아, 여기 있구나. 에? 별 차이 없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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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잘못 건드린 것 같다. 우리나라 애들 같네. 풀 디스플레이. 어디, 쟤네, 뭐, 엘지 디스플레이 약간 그쪽 이제 회사 이제 좀 동호회가 그런가 보네. 풀 에이치디. 그지? 삼성전자 직원들이야? 엘지 파주공장? 그러니까 약간 좀 그쪽 애들인 것 같아. 그럼 좀 단합 잘 되지. 그러니까 우리도 이게 오늘 요번에 이제 진짜 훈련한다, 맹호 훈련. 뭐 진짜 이제 이렇게 어, 한미 연합 훈련 이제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똑똑똑 전설의 마틴님은 열 개 사랑해. 연맹원인데 리더.
야, 지금 이렇게 너무 힘 빼지 마. 좀 이따가 이제 여러분들 지금 열 시 반이죠. 열한 시 이후에 그때 한번 제대로 한번 모여서 어, 그때 한번 제대로 보여주자.
또 또 님 열 개 살아있네. 오십만 대 수.
A few moments later.
성장기금.
형님 주둔지 열두 시에 지금 대치 중인데 장관입니다. 한번 보.
그래? <laughs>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이구야. 알았어, 조금 기다려. 와, 좀 이따가 이제 이거 싸우면 진짜 장관이겠구나, 장관이겠어. 이야, 이 새끼들 이거 존나 준비하고 있네. 야, 일단 막고 있어, 일단은. 일단은 막고 있어. 나 빨리, 나 병사 빨리 뽑을게. 야, 뒤에 일단 싸우고 있어. 여기서 미, 일단 나 없어도 밀려, 어, 안 밀려야지. 이게 나 가고 가면은 이 새끼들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거야. 야, 빨리 다 가서 붙어, 임마. 왜 뒤에서 왜 다 놀고 있어? 야, 왜 뒤에 안 싸우냐, 이 새끼들. 아, 씨부레 그냥. 지금 내가 가면 밀지. 근데 그 여세를 위해서 바로 연맹 본부까지 치려고 저는 지금 어, 크게 보고 있는 겁니다. 크게. 뭐야? 뭐야? 나 저, 뭐야, 누가 들어갔어? 어? 해킹? 개통수라고? 하하, 나도 해보고 싶어서. 이 새끼가 너가 이 씨부레 게임할 시간이 어딨어, 이 새끼야.
라이즈오브킹덤즈 지금 다운로드.
음,
형님의 출격 준비에 적연맹들 지금 다 각자 집으로 런했습니다.
적 연맹들. 음, 그런 다음에 그냥 그러면은 바로 일단 본부 깨고 그 새끼들 다 집 다 불바다 만들어 놓으면 돼. 음, 그럼 더 좋지. 딱 이제 봐서 여러분들 본부까지 여러분들 다 털고 이제 하는 거 보고 지맨 지맨 외칠 준비나 해. 그냥 지금 빤스들 벗고 계세요. 예? 아셨죠? 어? 미리 진짜 예고해드립니다. 어, 미리 빤스들 벗고 계세요. 자, 이제 조합 짜고 여러분들 바로 출동합시다. 너넨 뒤졌다. 한니발이랑 누가 이게 잘 맞을까? 아니, 그냥 어, 다 갈 거야. 근데 이렇게 해서 이 새끼들아 이거를 어, 병사 특성에 맞춰서 부대를 같이 짜서 보내야 돼. 어, 무슨 뭐 아무나 이렇게 해서 다 보내면 되는 줄 아나. 야, 한니발 대장에 얘 부대장으로 프리드리에 그런 다음에 보병 싹 보낸다잉. 오만 명. 병사를 왜 섞어? 다 보병인데 이 새끼야. 보병만 가야지. 자, 두 번째 미나모토 대장의 조조 부대장. 오케이. 와! 기마 칠만이다. 너넨 뒤졌다. 장궁병을 왜 같이 보내? 이 개새끼야. 장궁병은 엘시디로 따로 가야 되는데. 야, 그 다음에 엘시디, 어, 짜. 엘시디 대장에 조합 누구 가는 게 좋을까? 얘가 왜가 채집년, 아니, 채집군이.
보내시면은 치료 스킬. 야, 치료 스킬은 시불에 얘도 있어. 클레오파트라. 됐지? 십육만. 야, 일단 십육만 출동한다. 가자. 야, 일단 대기하고 있어. 야, 대기해! 개새끼들 죽었다. 감히 채집하는 나를 통수를 쳐서. 야, 자, 어, 풀어, 풀어. 얼린 거 풀어. 일단은 내가 일단 가는 거에 따라서 먼저 연맹 센터 요새를 그냥 바로 어, 세려쳐. 알았지? 준비들 해. 준비들 해. 준비들 해. 야, 한니발 먼저 들어간다. 쳐! 들어가!